안녕하십니까, 영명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1월의 날일자에다 달월이잖아요. 1월의 각각 자체 내에서도 그 이제 내외에 따라 가지고 음양이 서로 이제 반대됩니다. 이와 같이 물물은 각각 그 자체 내에도 음적인 면과 양적인 면이 있으면 물체와 물체 사이에도 서로 상대되는 음양적인 구별이 있다는 것입니다. 조류가 생기면은 그것에 대로 어류가 생기고, 산이 생기면은 그것에 대로 바다가 따로 생기죠. 그 다음에 여성이 생기면 남성이 따라서 이제 생기는 것입니다. 저절로 그 자연의 이세에 따라서 음양 대립의 현상이 이제 나타나는 것이죠. 이처럼 역학은 일개 사상이나 주의가 아니고 우주 자연 그대로의 천리입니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일반적인 사물의 성질에도 1월의 내명외암, 내암 외명과 같은 예를 이제 들어보겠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그 성질로 말하면 그 여자의 정조관념 또는 인내성은 심중이 마음 가운데가 강하다는 그런 이제 그 나타내는 것이고, 외모가 유연하고 애정이 많고 또 친절한 것은 외유하다는 증거가 되겠죠. 남자의 외모가 건하고 활동적이고 활동적인 성질이 있다는 것은 외강을 표시한 것이 되겠죠. 남자가 매사에 단념이 빠르고 지조관념이 적은 것은 내유하기 때문입니다. 속은 부드럽다는 것이 때문이죠. 이것은 남녀의 성질에도 음유양강, 음은 부드럽고 양은 강하다는 음유양강의 대가 있다는 예입니다. 다음에는 계절에 비유해 말해 보겠습니다. 1년 중 여름과 겨울을 보면 여름은 열도가 이제 매우 높죠. 반면에 습기는 겨울보다 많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겨울은 온도가 매우 낮아 추운 반면에 여름보다 매우 건조하죠. 그것을 음양으로 구분해 보면은 여름의 열은 양성이 되고 습도, 습기는 음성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름의 성질에도 음양 양면이 있다는 것이 되고 겨울의 추위는 음성이지만은 거의대로 건조함은 양성에 속합니다. 따라서 겨울의 성질에도 음한양조의 양면이 있다는 것이고 이와 같이 사사물물을 자세히 관찰하면 음양양면, 음양양성으로 되지 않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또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셔요.